가락지, 강희근. 대한민국에서는 가락지를 보면 논개가 보인다. 논개의 그리움인 하늘도 보이고 논개의 외로움인 강물도 보인다. 논개의 캄캄한 밤이었던 시대도 꿈꾸는 시간 아닌 생시에 어느 때 어느 자리 그림 한 장으로 뜨고 논개의 서러움, 산하의 개미처럼 와 덮이던 저들의 고깔 모양의 모자와 모자들 참을 수 없구나. 탕, 탕. 저들 총기소리 헤집고 다니던 조선의 성각휘 그 둘레 여인의 눈은 서리빨치고 여인의 손가락 가락지에 피가 돌았다. 아, 대한민국에서는 가락지를 보면 논개가 보인다. 논개의 노래인 조선, 조선의 피가 보이고 꽃송이 송이송이 나라로 피는 마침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보인다. 가락지를 보면, 가락지 낀 여인의 손을 보면.